당신은 요즘 어떤 생각으로 하루를 버티고 있나요? 예전에는 그저 열심히 살면 다 잘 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내 자리가 줄어들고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일도 예전처럼 재미가 없습니다. 자식들은 각자 바쁘고 회사에서는 후배들이 앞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이 된 걸까? 그 질문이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을 때 누구나 한 번쯤은 스스로를 잃어버린 듯한 공허함을 느낍니다. 요즘 오십 대들의 가장 큰 고민은 돈도 일도 아닙니다. 바로 마음입니다. 감정의 무게가 너무 커져서 별일 아닌 일에도 버럭 화가 나고 괜히 눈물이 나는 때가 찾아옵니다. 그건 약해서가 아닙니다. 그만큼 오래 버텼기 때문입니다. 가정을 지키고 부모를 모시고 자식을 키워오며 쉼없이 달려온 결과가 바로 지금의 당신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멈춰서야 할 시간입니다. 그동안은 세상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부터는 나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답을 이백 년 전에 한 사람이 남겨두었습니다. 조선의 학자 다산 정약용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 벼슬길의 정점에 올랐지만 갑작스러운 유배로 스무 해를 외롭게 살아야 했습니다. 모든 걸 잃은 그가 다시 일어선 나이가 바로 오십이었습니다. 그는 인생의 절망 한가운데서 논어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다시 살아갈 이유를 찾았습니다. 다산이 오십 대에게 남긴 지혜는 네 가지였습니다. 첫째, 겉과 속을 함께 가꾸라. 마음이 바르면 얼굴에 드러나고 자세에 배어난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단정한 옷차림, 반듯한 말투, 깨끗한 눈빛이 곧 마음의 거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외모 관리가 아니라 내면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둘째, 하늘의 뜻을 알라. 공자는 오십을 지천명이라 불렀습니다. 세상 탓, 사람 탓을 멈추고 이제는 내 인생의 의미를 받아들이는 시기라는 뜻이었습니다. 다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세상의 비방도 나를 상하게 할 수 없다. 그는 유배지에서 그 말을 증명했습니다. 셋째, 배움을 멈추지 마라. 그는 오십이 되어서도 새로운 책을 쓰고 새로운 학문을 익혔습니다.
배움은 젊은이의 전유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의 의무였습니다. 공부란 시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과 자신을 이해하기 위한 평생의 대화였기 때문입니다. 넷째, 하루하루를 새롭게 쌓아라. 그는 말했다. 군자는 날마다 자신을 이기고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만든다. 삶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오늘보다 조금 더 따뜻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게 다산이 말한 진짜 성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오십 대에게 이 네 가지 지혜는 어떤 의미일까요? 요즘 세상은 너무 빠르게 바뀝니다. 회사에서는 젊은 후배들이 앞서가고 집에서는 아이들이 부모보다 더 많은 것을 압니다. 이 변화 속에서 사람들은 스스로를 잃습니다. 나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사람인가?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세상이 필요로 하는 사람입니다. 다만 역할이 바뀐 것뿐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세상을 따라가야 했다면 이제는 세상을 이해하고 다음 세대를 이끄는 위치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퇴직이 끝이 아니라 삶의 형태를 다시 짓는 재설계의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지혜롭게 통과한 사람들은 세 가지 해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째는 공헌감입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인가? 이 질문에 그렇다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봉사든 상담이든 작은 일이라도 누군가에게 힘이 된다는 느낌이 사람을 살립니다. 둘째는 관계의 재정립입니다. 은퇴 후 가장 힘든 것은 외로움입니다. 직장에서는 함께 웃던 동료가 사라지고 집에서는 부부 사이의 거리감이 커집니다. 그럴수록 배우자와 친구, 이웃과의 관계를 다시 세워야 합니다. 다산은 말했다. 높은 이상을 가진 사람은 먼저 주변을 정리한다. 좋은 사람 한 명과의 깊은 대화가 열 명의 술자리보다 더 큰 위로가 됩니다. 셋째는 삶의 여백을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오십 이후의 인생은 무언가를 성취하는 시기가 아닙니다. 비워내는 시기입니다. 쉬는 것도 용기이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연습입니다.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 속에서 사람은 자기 자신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때부터 진짜 여유가 시작됩니다.
이 세 가지 해답은 결국 같은 방향을 가리킵니다. 다시 나답게 사는 법. 다시 인간답게 사는 법. 그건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매일을 새롭게 살아보려는 작은 결심에서 시작됩니다. 오십이 넘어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한 가지를 바꿔야 합니다. 남의 기준으로 사는 습관을 버리고 나의 리듬으로 하루를 세우는 것. 그게 바로 두 번째 인생의 첫 단추입니다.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길 위에서 실제로 삶을 바꿔낸 사람들, 그들이 어떻게 새로운 인생의 리듬을 만들어 갔는지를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하루는 특별하지 않았지만 분명 다르게 빛났습니다. 지금 당신의 하루는 어떤가요? 오늘도 남을 위해만 달리고 있다면 이제는 잠시 멈춰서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제 진짜 이야기는 다음에서 이어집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 나이도 있고 새로운 걸 하기엔 늦었다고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늦게 피어나는 꽃이 더 향기롭듯 인생도 그렇습니다. 누구보다 늦게 피었지만 누구보다 깊게 빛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들의 이야기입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평생 식당 주방에서 일하다 은퇴를 맞았죠. 그는 가진 것도 배운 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 자신이 직접 만든 치킨 요리법을 세상에 알리기로요. 그가 바로 켄터키 할아버지 커넬 샌더스였습니다. 그가 성공한 나이는 예순셋. 사람들은 그를 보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가장 늦게 피어난 가장 뜨거운 꽃. 또 다른 사람은 있었습니다. 칠십이 넘어서 그림을 배우기 시작한 할머니. 그림을 그리면 마음이 편안해져서 매일 물감을 들었답니다. 그녀의 이름은 모지사 할머니. 그림 한 점이 수천만 원에 팔릴 줄은 그녀 자신도 몰랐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내가 그릴 수 있는 날까지는 아직 내 인생이 끝나지 않았다. 우리는 늘 늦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인생의 시계는 여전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늦게 피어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단 하나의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배움과 호기심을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행복하게 늙는 사람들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이제 과학은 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뇌는 멈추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연결을 계속 만들어간다고. 이 능력을 유지하는 사람들에게는 다섯 가지 공통 습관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뇌의 다섯 가지 젊음 습관이라고 부릅니다. 첫째, 호기심입니다. 새로운 걸 궁금해하는 마음은 뇌의 엔진을 다시 켜는 시동과 같습니다. 여행이든 스마트폰 배우기든 처음 해보는 일 앞에서 두려워하기보다 이건 뭘까? 라고 묻는 순간 뇌는 다시 젊어집니다. 둘째, 개방성입니다. 새로운 사람, 낯선 환경, 다른 생각을 거부하지 않는 마음. 이 개방성은 인간관계를 더 유연하게 만들고 삶의 폭을 넓혀줍니다. 젊은 사람보다 더 젊게 사는 시니어들의 공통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셋째, 관계성입니다. 은퇴 후 가장 무서운 건 외로움입니다. 뇌는 대화를 통해 활성화됩니다. 누군가의 얼굴을 바라보며 웃는 순간 뇌는 행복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그래서 나이 들어서도 웃을 친구 한 명이 돈 천만 원보다 더 큰 자산이라 합니다. 넷째, 성실성입니다. 매일을 꾸준히 살아가는 힘. 책 한 장이라도 읽고 걷기라도 하는 습관이 시간이 지나면 인생의 근육이 됩니다. 인생의 후반전을 버티는 건 큰 결단이 아니라 작은 루틴의 반복입니다. 다섯째, 건강한 생활 습관입니다. 적당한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감사의 마음으로 식사하는 것. 이건 단순한 건강관리가 아니라 삶을 사랑하는 연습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두 번째 인생을 위한 뇌의 회복 가이드입니다. 늦게 피어난 사람들은 모두 이 다섯 가지를 실천했습니다. 하루 한 시간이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들었고 배우고 움직이고 사람을 만나며 자신의 뇌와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나이보다 더 무서운 건 멈추는 마음입니다. 멈춘 사람은 이미 늙은 사람이고 움직이는 사람은 여전히 젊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오늘 무엇을 새롭게 해봤을까? 그 질문 하나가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 결국 늦게 피어나는 인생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아직도 피고 있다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납니다. 삶은 남은 시간이 아니라 남은 가능성으로 결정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오늘도 피어나고 있나요?
혹은 스스로 시들고 있다고 생각하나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차이를 만드는 시간입니다. 댓글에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 어떤 새로운 꽃을 피우고 싶다. 당신의 그 한 줄이 누군가의 내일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늦었다는 말은 아직도 시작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